자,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홍콩에 와 있습니다. 어, 홍콩에서 가장 유명하다고 하는 유서 깊은 완탕면 집을 지금 찾아가고 있고요. 어, 지금 침사추이입니다. 침사추이 뭐 스타의 거리로도 유명하고, 그 다음에 저녁에 레이저 쇼도 하고 볼거리가 많고 한국 관광객들도 많이 이제 오는 곳이죠. 주변 환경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홍콩은 뭐 언제나 그렇듯이 이 뭔가 공사를 하고 있어요. 항상, 항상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뭐 물건을 파는 데인 것 같고요. 지금 약간 우기였었는데 날씨가 풀려서 그런지 밖에 이렇게 사람들이 식사하는 모습들이 좀 보입니다. 어, 예. 들어가는 곳이 만만치 않아 보이는 곳인데요. 네. 어, 여긴 것 같습니다. 어, 보아하니까 느낌이 장난이 아니네요. 제 완탕면, 그리고 만두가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 메뉴가 있네요. 음, 완탕, 튀김 완탕 있고, 그 다음에 콩지 있고, 그 다음에 소고기, 뭐, 면 있는데, 어, 보겠습니다. 얼마나 맛있는지. 자, 안에 들어가서 한번 잠깐만 좀 보고 올게요. 나중에 이제 식사하는 장면들은 저희 따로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유서 깊은 완탕면집이라고 하는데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자리에 앉았습니다. 주방이 바로 보이는 앞자리에 앉았고요. 메뉴를 잠깐 좀 보겠습니다. 어, 신대광등이라고 하고요. 요게 이제 완탕면이라는 뜻이래요. 구름처럼 생겨있는 만두가 들어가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 네, 막 중국어로 뭐라고 빨리 달라고 하는 뜻인 것 같아요. 그쵸?
아, 새우 들어갔어.
자, 제가 까막눈이기 때문에 알 수가 없습니다.
새우 안 되는구나.
어, 여기 있는 현지 분들에게 부탁을 해가지고 가장 맛있는 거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새우. 아, 이게, 이게 또 맛있어. 홍콩 짜장면. 오랜 역사가 있던 이제 완탕면 집이고요.
네네.
어, 뭐 듣기로는 천구백 년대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아직 제가 확인이 안 돼봐서 모르겠습니다.
아, 사실인가, 사실인가요? <laughs>
근데 사장님도 되게 나이가 있으시고요.
아, 예. 예, 배, 배가, 어.
세대를 거쳐서 이렇게 했다고 지금 이제 이게 네트워크로 해서 체인점도 이렇게 막 조금씩 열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예전에는 여기 벽화에 이렇게 해서 홍콩의 옛날 그런 모습들을 이제 해놨었는데 지금은 돈을 많이 버셨는지 인테리어를 새로 하셨습니다, 지금.
네네. 음, 그러게 좀 모던해 보이는데 약간 그 기대했던 오래된 집의 맛으로 사라졌네요.
네. 네, 오래된 집은 이제 네, 맛 사놨습니다. 근데 맛은 똑같으니까요. 네.
아, 그런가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따가 맛을 보시면, 네.
어, 저는 뭘, 뭘 시킨 거죠? 완탕면.
전통 완탕면을 시켰습니다.
네네. 자, 요리가 나왔습니다. 이 놀랍게도 아래, 식탁 아래쪽에 여기 젓가락, 숟가락은 없고요. <laughs> 젓가락만 있고요. 이쑤시개 있습니다. 이쑤시개.
이게 한국은 되게 오른쪽에 있는데 가운데 이렇게 큰 서랍으로 있는 거는 처음 봤네요. 자, 이게 완탕면입니다. 요게 구름처럼 생겨서 구름 운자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 완탕면 껍질을 튀긴 이 이름이
이거는 완, 완탕 튀김입니다. 완탕 튀김. 네.
완탕튀김, 네, 완탕튀김의 칠리 소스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게 홍콩식 짜장면이 되겠습니다. 네.
짜장면.
맛있어 보이네요. 자, 그럼 먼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엄청 뜨겁네요.
조심하세요, 예. 오.
오, 맛이 진합니다. 맛이 진합니다. 면은 약, 네, 아, 이거
면발이 길어서요. 그, 이, 이빨로 이게 자기자기 씻으셔야 돼요, 예.
엄청 기네요. 약간 면은 사발면 같은 좀 그런 느낌인데요.
예.
어, 진짜 느낌은 약간 덜 익은, 덜 익은 면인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네.
얼굴면,
자, 요리가 더 나왔습니다.
어, 이제, 요리 나왔습니다.
요거는 밀, 밀병, 밀병에다가 뭐 떡을 넣은 것 같은 건데 중국 분들이 아침 식사로 많이 드신다 그러더라고요.
예, 장, 장펀입니다, 장펀.
이름이 장펀, 장펀이고 간장에다가 찍어 먹는 거고요.
예, 장펀.
요거는 새우가 안 들어있는 완탕면인가요?
예, 맞습니다.
자, 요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장펀, 장펀.
소스, 특제 소스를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이거 그냥 드셔보시고요.
바깥은 말랑말랑하고 안에는 바삭바삭해요. 음, 간장 맛이 좋네요. 간장 맛이.
짭조름한 맛이 아니에요.
네. 이걸 아침 식사로 먹고 가면 되게 하루 종일 물이 땡길 것 같아요. 짭니다. <laughs> 네. 완탕 안에 새우가 초대형 새우가 들어있습니다. 와, 먹어보니까 <clears throat> 엄청나게 실하네요. 네.
새우는 실해야죠.
음. 어. 이거는 완탕 껍질을 튀긴 건데 한번 칠리 소스에 찍어서. 음? 완탕이 안에 들어있는 거 아닌가요?
예, 그렇습니다.
어. 그냥 완탕을 통째로 그냥 튀긴 것 같습니다.
예.
튀김에서 퍼진 것 같아요. 그쵸? 어이구. 찍으면서 먹으려니까 너무 어렵네요. <clears throat> 어, 완탕은 되게 뭐라고 할까요? 달아요. 칠리 소스 맛이라 그런지 달고 맛있습니다.
음, 새우, 새우, 새우. 엄청 실해요. 엄청 실한 새우가 나왔습니다. 홍콩 앞바다에서 잡아온 새우가 되겠습니다. 어, 저는 이거 맛있네요. <laughs> 이거 좀 땡기는군요. 어. 완탕튀김 추천합니다. 이거 아주 맛있는 것 같아요.
추천, 예.
추천. 오늘 뭐 뜻하지 않게 먹방을 찍었는데요. 어, 정말 맛있었습니다. 역시 홍콩은 먹거리의 천국이네요. 어, 옆에는 강남이라고 탕수육이 맛있대요. 한인, 한식당이 옆에 있습니다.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은 한인식당에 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완탕면 명가집을 찾아와서 맛있게 먹고 갔습니다. 자, 감사합니다.